우리는 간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술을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간과 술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그렇다면 술을 전혀 입에 대지 않는 사람도 간이 나빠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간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독성 물질을 해독하는 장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을 통해서나 음식, 그리고 치료약이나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도 간은 해독하느라 힘들어 결국엔 병이 나게 되고 방치하면 간암으로 진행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늘 마시는 커피가 간 건강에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간암을 막아줍니다. 그런데 커피는 하루에 이만큼 마셔야 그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 전성시대입니다. 우리 몸속에서 날마다 열심히 해독하느라고 고생하고 있는 간은 지치고 힘들어도 내색을 안 합니다. 그래서 침묵의 장기라는 말이 생겨나기도 했는데요. 조금만 힘들어도 힘들다는 신호를 보내면 그걸 알아차리고 빠르게 대처를 할 텐데 그렇게 미련 곰탱이처럼 참고만 있다가 많이 망가지고 나서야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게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이나 간이나 뭐든 너무 참는 것만이 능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힘들면 힘들다고 해야 누가 알지. 가만히 있으면 그 속을 누가 아나요? 모릅니다. 부부도 쌈박질을 하더라도 표현을 하고 살아야 그 속을 알 수 있습니다. 간도 내색을 안 하고 참고 있어서 간이 다 망가지고 있어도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간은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간이 입이 무겁고 과묵해서 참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간에는 신경세포가 없어서 간이 손상되고 있어도 증상이 쉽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간염이 생겼거나 지방간, 간경화, 간암 이런 큰 병이 생겼어도 심각한 상황이 되고 나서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간은 70% 이상 손상될 때까지 뚜렷한 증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침묵의 장기라고는 하지만 나름 힘들면 힘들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기는 하다는 겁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누구나 평소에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일상생활에서 자주 나타나기 때문에 가볍게 생각하고 무시하기 쉬운데요. 그런데 그 증상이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간이 힘들다는 신호를 전혀 보내지 않았던 건 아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데요. 신호가 있었어도 무시했거나 느끼지 못했던 거지요. 간 기능이 떨어지고 간이 힘들어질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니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치를 할 때 잇몸 출혈이 자주 생긴다. 여드름이 생길 나이가 아닌데 여드름이 생긴다. 또 뚜렷한 이유 없이 늘 피곤하다. 입에서 냄새가 심하게 난다. 오른쪽 갈비뼈 쪽 상복부 통증이 느껴진다. 잘 때 오른쪽 어깨가 이유 없이 아프다. 눈 흰자위가 노랗게 황달이 생긴다. 배에 가스가 차고 소화가 잘 안 된다. 이상하게 살이 빠지고 있다. 또한 발열, 오심, 구토, 식욕부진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간이 보내는 이상 신호라는 겁니다. 그런데 평소에 이런 흔하고 가벼운 증상이 간이 나빠졌다는 신호라는 생각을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방치하다가 진행돼 간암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다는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특히 간에 지방이 쌓이는 지방간은 방치하면 간이 굳어지는 간경변으로 발전하게 되고 간경변은 간암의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증상이 나타나도 절대 방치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도 증상은 없지만 간이 정상보다 커지면 오른쪽 상복부에 통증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해독하느라 늘 고생하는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식품도 많습니다만 그 중에 우리가 늘 즐겨 마시고 있는 커피가 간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는 걸 알고 계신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커피의 어떤 성분이 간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그건 이렇습니다. 커피는 각성 효과 외에도 간을 보호해주는 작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에 의하면 커피가 간암은 물론이고 대장암, 방광암, 유방암 이런 암 발생 위험을 낮춰주는 작용을 한다고 했습니다. 커피가 암을 막아주는 데는 커피에 함유된 폴리페놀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커피 속에는 카페인 성분과 탄수화물, 지방, 미네랄, 단백질 이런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었습니다. 특히 커피에 주목되는 성분은 폴리페놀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커피에 풍부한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이런 항산화 성분이 몸속 세포의 산화를 막아서 염증 물질을 줄여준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P53 유전자, 즉 암 억제 유전자가 세포 사멸을 유도하기 때문에 암이 생기는 걸 막아주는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캐나다 퀸즈대학 연구팀은 커피가 간세포 암종 또는 원발성 간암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효능도 확인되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원발성 간암에 걸릴 확률이 50%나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다는 겁니다. 또한 일본에서 중년 남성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도 커피가 간 기능 장애를 예방하는 효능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럽 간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서도 하루에 3잔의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하루 한 잔 미만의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에 비해 만성 간질환 발병률이 낮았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커피는 아무 커피나 다 이런 효능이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커피로 간 질환과 간암 또는 다른 암까지 막아주는 효능을 보려면 커피에 설탕과 프림을 넣지 않고 원두 커피를 블랙으로 마셔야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인스턴트 커피는 커피 함량이 적어서 효과도 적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 건강에 도움을 받으려면 원두 커피를 블랙으로 마셔야 효과를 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나 커피는 건강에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경우에 따라선 건강에 해롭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커피가 간암이 발병할 위험을 낮춰주기는 하지만 다른 질병을 만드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하루 6잔 이상의 커피는 심장질환을 22%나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체내에 과잉 카페인이 들어가면 고혈압을 유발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궤양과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킨다고 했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칼슘의 배출을 증가시켜 골다공증 위험을 높입니다. 또 커피의 카페인은 불면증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건강을 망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 상태를 모르고 커피가 좋다는데 하면서 무작정 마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든 아무리 좋다고 해도 내 건강 상태와 체질에 맞아야 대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늘 피곤하고 간 기능에 문제가 있다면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은 원두 블랙커피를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루 블랙커피 3잔이면 병든 간이 살아납니다. 간이 건강해야 팔팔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